영웅은 죽지 않아요.
나이스. 아, 근데 그냥 이 판은 이길 것 같아. 뭔가, 뭔가 딱 그게 있어. 아, 이 판은 무조건 이기겠다는 판이 있거든. 이 판이 그 판이야. 거점 어그로 끌게요, 형들. 말했어요, 저. 아, 까비. 아, 얘는 진짜 못하네. 얘는 씨발 게임하면서, 게임하면서 채팅을 칠 수가 있어, 저렇게? 어떻게 씨발 게임에 집중하면서 저렇게 채팅을 칠 수가 있어? 손이 네 개 있는 건가? 아, 설던데 상대편이라고요? 누군데요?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 이리 오세요. 나이스. 못 들어가죠? 어쩌라고 진짜. 뭐야? 윈스는 진짜 못하네. <laughs> 어, 야, 잠깐만. 야, 윈스가 아니라 브리기테였잖아, 쟤. 나 욕한 얘. 아, 윈스님 죄송합니다. 윈스님 죄송해요. 윈스님 죄송합니다. 나 순식간에, 순식간에 인성 더러운 사람 됐잖아. 아씨. 오, 나이스. 어, 미안해요. 미안해요. 켄지 형 미안해요. 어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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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씨발. 아이, 개, 저, 돈 뺐을 때 저 개. 사이드 들어가줘야 되는데. 나이스. 무섭지? 무섭지? 이러니까 무섭지? 차리야, 이러니까 아무것도 못하겠지? 아, 방패, 방패, 까비. 방패 못 막았어. 어, 나이스. 근데 이거 할만한데? 맥클, 맥클, 아, 이거 짤. 나이스, 나이스. 방밀 한번 해주고, 밀어주고. 아, 씨발, 돈 패스, 저. 아니, 자꾸, 아니, 내가 희생양이 되는 것 같아. 야, 내가, 내가 희생양이야. 내가 죽을 때마다 왜 한타 이기는데. 나도 나의 영향력을 느끼고 싶어. 내가 죽으면은 좀 지란 말이야, 팀원들.
나이스!
한 방이면 충분해.
더럽고 추악한 삼삼인가 설마? 저 이번에 새로 망원경 샀어요. 예, 저 이번에 장만했어요. 망원경 어때요? 예, 좋죠. 멀리 봐요 이거 되게. 음, 좋네. 와, 개새끼야! 나이스. 아나는 진짜 못하네. 어?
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라빠빠빠빠 빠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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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